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림읍 금악리 이 차선에 처한 백오십 평 토지 매매를 소개하겠습니다. 지목 전, 면적 백오십 평, 어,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의 토지입니다. 상하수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가까운 삼백 미터 거리에 백종원이 티비에 나왔던 금악무짠지냉면 삼백 미터, 금악초등학교, 금악오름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제주공항으로부터 평화로 광평교차로에서 금악리 본물건까지는 차량으로 사십 분 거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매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이 차선과 이 차선 사이에 여기에 지금 이렇게 삼각형 형식으로 해서 도로에 길게 물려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거 좀 평평하고 이렇게 좀, 어, 자갈이 좀 있죠. 이렇게 한데 아주, 어, 토지가 아주 좋습니다. 얼른 보기에 근린생활 시설 아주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곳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그 금악, 아, 삼거리에서부터 여기에 한림읍으로 가는 그런, 어, 도로가 되겠습니다. 아주, 어, 차량 통로가 많은 곳이 되겠고요. 어, 요즘에 그 핫하고 뜨고 있는 금악오름이 보이시죠? 아주. 그 다음에 여기서 가까운데 한 사백 미터 거리에 금악무짠지냉면이 있습니다. 맛집인데요. 백종원, 어, 냉면 랩소디에 나와 있죠. 그래서 아주 인산인해를 아주 그냥 인산인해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아주 맛집이 아주 소문났습니다. 아, 며칠 전에 에, 백종원이 그 금악무짠지냉면 근처에 토지 없냐고 물어보셔서 없다고 그랬는데, 어, 이렇게 또 오늘 갑자기 생각나서 오늘 또 토지를 소개하게 됐습니다. 자, 이곳에는요, 지금 바로 앞에가, 어, 지금 오수관이 와 있습니다. 오수관이. 그래서, 어, 근린생활 시설, 어, 뭐, 어, 음식점까지도 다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또 옆에 주택이 있어서 또 상수도도 들어와 있고요. 또 바로 옆에 주택이 보이시죠? 그리고 또 여기서, 어, 이 도로로 해서 한 백 미터 보니까 주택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는 아주, 어, 또 앞에, 에, 주택도 보이고 또 큰 뭐 이렇게 사무실이 있습니다. 도로에 이렇게 길게 물린 토지 아주, 어, 다양한, 어, 이렇게 업종이 가능합니다. 민박, 뭐 어, 근린생활시설, 창고 뭐든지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